안녕하세요. 길모퉁이 책방 책방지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유정옥 사모님의 울고 있는 사람과 함께 울 수 있어서 행복하다입니다. 유정옥 사모님은 거리의 노숙자들을 위한 사역과 암환우를 위한 무료 힐링센터를 운영하고 계신데요. 작은 체구에서 어떻게 저런 강인한 삶을 살 수 있는지 놀라움을 안겨주시는 분입니다. 이 책에는 사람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었던 일들이 그림처럼 펼쳐져 있는데요. 함께 하시다 보면 그 어떤 반전 드라마보다 흥미진진하고 그 어떤 모험극보다 통쾌하고 또 그 어떤 사랑의 이야기보다 감동적인 삶의 이야기를 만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글을 통해 결국은 그 멋진 드라마의 연출자이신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련이라는 가면을 쓰고. 드디어 그날이 왔다. 군에 입대한 아들을 첫 면회하는 날이다. 혹시 빠뜨린 것이 없나 꼼꼼히 챙기느라 밤새 잠을 설쳤다. 양주군 신암리. 산으로 둘러싸인 이곳이 아들이 있는 곳이라니. 면회 신청을 하고 면회실로 가는 중에 많은 군인들 틈에 섞여 있는 아들을 보았다. 주먹만한 얼굴만 나와 있는데 어머니는 아들을 쉽게 찾을 수 있다. 신비로운 사랑의 능력이리라. 면회실로 아들이 왔다. 나는 두 팔을 활짝 벌려 아들을 안았다. 얼굴을 부비며 어이구 장한 내 새끼. 아들을 군대에 보낸 어머니는 따뜻한 잠자리가 오히려 가슴 아프다. 맛있는 반찬 한 입에 넣지 못하고 목까지 치밀어 오르는 그리움. 아들이 신던 신발만 봐도 아들 생각이 나고 아들의 방에 들어가 이리저리 둘러보면 소리 없이 눈물이 난다. 그 아들이 내 앞에 와 있는데 할 말을 다 잃고 나는 그저 아이고 내 새끼 하며 등만 어루만졌다. 아버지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계속 환하게 웃으며 잘 있었노라 하던 아들이 심각한 말을 해왔다. 엄마, 사실은 저 너무 힘들어서 괴로워요. 저보다 한 달 먼저 들어온 상관이 저를 얼마나 못살게 구는지 한번 대판 붙고 말 거예요. 매일 연병장을 뛰고 자기에게 와서 보고를 한 뒤에 밥을 먹으래요. 제가 천식이 있어서 아침 일찍 뛰는 것이 고통스럽고 다 뛰고 가면 식사 시간이 끝나서 밥을 못 먹어요.
아들의 말을 듣고 나니 나의 온몸에 힘이 다 빠져나가는 것 같았다. 나는 심장이 딱 멎을 것 같은 것을 겨우 참고 우선 심호흡을 했다. 그러고는 아들에게 말했다. 그 상관이 아무래도 자기가 졸병일 때에 비해서 너가 편하게 보여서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연병장을 더 잘 돌아라. 괴로워하면서 억지로 돌지 말고 즐거워하면서 노래하며 돌아라. 다 돌거든 상관에게 고맙다고 해라. 어쨌든 많은 사람 중에 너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것은 고마운 것 아니냐. 그 어떤 것보다 확실히 믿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선으로 바꿔주신다는 것 아니겠니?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돌려 집으로 돌아온 후 나에겐 또 하나의 일거리가 생겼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난 시간이 아들이 연병장을 뛰는 시간이어서 나도 우리 동네 초등학교 운동장을 돌았다. 그렇게 한 달이 다 되어 갈 즈음 아들에게 편지가 왔다. 이 세상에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어머니로 시작되는 아들의 편지를 읽으며 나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아들의 편지 내용은 이랬다. 어머니, 저는 오늘에서야 하나님의 축복이 시련이라는 가면을 쓰고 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동안 연병장을 뛰면서 때로는 화가 나고 자존심도 상하고 그날로 단번에 끝장을 낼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완전 군장을 하고 구보를 하면서 저는 엉엉 울고 말았습니다. 지난번 구보 때는 천식으로 숨이 막혀 뛰지 못하고 쓰러졌는데 오늘은 아무렇지 않게 거뜬히 다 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상관을 통하여 저의 지병인 천식을 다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 상관이 너무 고마워서 고맙다고 격려를 했더니 의아한 표정을 지으면서 내일부터는 뛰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머니, 내일부터는 저 스스로 뛰겠습니다. 어머니께 이 기쁨을 할렐루야 소리쳐 보내드립니다. 어머니, 제 목소리 들리면 기뻐해 주십시오. 그 이후 아들도 나도 우리 인생에 달려드는 어떠한 시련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시련이라는 가면을 벗겨내면 그 속에 축복이라는 실체가 숨겨져 있는 것을 항상 경험하기 때문이다. 아들 셋, 딸 하나. 나에겐 아들 셋, 딸 하나, 네 명의 자녀가 있다. 이 세상에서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보물들이다. 아들 둘은 내가 낳았고 나머지 아들 하나와 딸 하나는 하나님이 거저 선물로 주셨다.
천구백팔십구 년 어느 봄날 우리 교회에 남루한 옷을 입은 한 남자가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데리고 예배를 드리러 왔다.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예배 시간이어서 들어왔다고 했다. 아이들에 비해서 나이가 많아 보이는 아버지는 언뜻 보기에도 병색이 완연했다. 그 후에도 몇 차례 교회에 왔다. 예배만 드리고 갈 뿐 어디에서 왔는지 누구인지도 좀처럼 말하지 않았다. 철이 바뀌어도 그들의 옷은 바뀌지 않았다. 그 아버지는 두 아이가 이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보물인 것처럼 언제나 양손에 꼭 붙들고 있었고 그 아이들을 바라보는 그윽한 눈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해 여름 칠월 삼십일일은 가장 무더운 날이었다. 오후 세 시쯤엔 땅에서 올라오는 열기로 숨이 콱콱 막힐 정도였다. 그 시간에 울면서 다급하게 말하는 한 소년의 전화를 받았다. 사모님, 우리 아빠가 숨을 안 쉬어요. 어떻게 해야 해요? 갑작스런 전화를 받고 나니 귀에서 윙윙 소리가 날 뿐이었다. 밖에 나가 누구든지 어른을 붙잡고 부탁해. 우선 아버지를 병원으로 모셔야 한다. 내가 곧장 그곳으로 갈게. 그곳이 어디니? 나는 비로소 그곳이 성남인 것을 알았다. 우리 교회는 종로 오가에 있으니 바삐 떠나도 언제쯤이나 도착할지 아득하기만 했다. 몇 번 우리 교회에 나왔던 그 아이들의 아버지는 그렇게 세상을 떠났다. 초등학교 육 학년 아들과 이 학년인 어린 딸 아이를 이 세상에 남겨두고. 빈소에는 아무도 오지 않았다. 먼 친척이 있기는 한 것 같은데 혹시 왔다가 이 아이들을 떠맡게 될까봐 안 오는 것 같았다. 빈소를 지키며 나는 그 아이들의 아버지를 생각했다. 그 아버지는 깊이 병든 몸으로 왜 성남에서 종로 오가에 있는 우리 교회까지 먼 곳으로 와서 예배를 드렸을까? 무엇을 하나님께 기도했을까? 아마도 저 아이들을 부탁하지 않았을까? 병든 아버지의 기도 부탁을 듣고 하나님은 부지런히 찾으셨으리라. 그 아이들을 잘 길러줄 새로운 부모를. 아, 그 후보 중에 내가 뽑힌 게 아닐까? 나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우리 부부를 그렇게 착하게 여기셨다니. 우리 부부를 그렇게 믿으셨다니.
나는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했고 남편도 나의 등을 두드려주며 자랑스러워했다. 아이들의 아버지는 벽제에 매장해주고 우리 부부는 아이들을 데리고 우리 집으로 돌아왔다. 남자아이는 우리 큰애보다 나이가 많아서 우리 집에 장남이 되었다. 그래서 우리 집엔 아들, 아들, 딸, 아들 이렇게 네 명의 자녀를 두게 되었다. 그날부터 십구 평짜리 우리 아파트엔 여섯 명이 복탁되기 시작했다. 방 하나엔 아들 셋이, 작은 방엔 딸아이가, 우리 부부는 부엌 겸 거실에서 살았다. 아침이면 하나뿐인 화장실 겸 세면대에 길다란 줄이 섰다. 나는 모든 것에 서툴고 잘해낼 수 없었지만 마음만은 항상 나를 믿고 나에게 이 아이들을 서슴없이 맡기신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리지 않으려 애썼다. 또한 하늘나라에 가 있는 아이들의 아버지도 안심시켜주고 싶었다. 그 아이들이 나에게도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임을 알려주고 싶었다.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던 그 아들은 학원 한 번, 과외 한 번 시켜주지 못하고 참고서 몇 권만 사주었을 뿐인데 단번에 외대에 좋은 성적으로 합격해서 우리 부부를 기쁘게 해주었다. 이젠 다 커서 너무 멋지고 잘생기고 훌륭한 청년이 되었다. 딸아이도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게 자랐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딸아이가 아빠를 빼어 닮아 미인이라고 칭찬했다. 나는 지금도 누가 자녀가 몇이세요? 라고 물으면 아들 셋, 딸 하나 라고 자랑스럽게 말한다. 물론 그 말에 와, 요즘 세상에 무식하게 넷이나 낳았네 하는 소리가 이어질 것을 알지만 말이다. 나는 어버이날에 네 개의 카네이션을 하루 종일 가슴에 달고 다닌다. 그러면 여지없이 젊은 여자가 촌스럽게 저게 뭐야? 라는 소리가 들린다. 그때 나는 그래, 난 촌스러워. 촌스러워도 나는 좋아. 카네이션 네 개나 받을 수 있는 엄마 또 있으면 어디 나와보라 그래. 안 그래요? 유학 가는 길. 아까부터 남편은 무언가 말하고 싶은 것을 못하고 내 눈치만 보고 있다. 모른 채 했더니 주머니에서 수성펜 세 개를 내놓는다. 선물이야. 나는 남편이 나에게 어려운 부탁을 하려는 의도를 알아차렸다. 남편은 아주 가끔 수성펜 세 개에 뇌물공세를 한다. 그것을 받을 때마다 수성펜 세 개의 값을 톡톡히 치르지만 나는 언제나 처음 당하는 것처럼 일부러 당해준다.
남편은 개면적어하며 이력서 한 통을 내놓았다. 이력서에는 두꺼운 안경을 쓴 보기에도 고지식해 보이는 청년의 사진이 붙어 있고 그의 학력과 경력이 좋은 필체로 쓰여 있었다. 연세대 법대 졸업, 총신대학 신학대학원 입학. 그것을 읽을 때 남편은 이 사람이 입학 시 전체 수석 합격자야 로 시작하더니 칭찬을 하느라 어쩔 줄 모른다. 그렇게 훌륭한 전도사를 우리 교회 중고등부 전도사로 청빙하는데 왜 나의 동의가 필요할까? 왜 선물 공세까지 해야 한단 말인가 의아해하는 나에게 결국 남편은 속내를 말했다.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숙식을 해야 하거든. 당신이 밥만 지어주면 되는 거야. 부모님이 사업을 하시다가 빚을 많이 지어서 학교에 다녀온 후 밤새 번역을 해서 그 빚을 갚고 있어. 빚쟁이들 때문에 집안 분위기가 공부할 분위기가 아니거든. 이 전도사가 우리 교회에 와서 아이들이 이 전도사를 조금이라도 닮아가면 얼마나 좋겠어. 이젠 애원에 가까워진 남편의 목소리에 나는 남편이 이미 이 전도사에게 그 모든 것을 다 해주마 약속했다는 것을 알았다. 그렇다면 무조건 따라주어야 하지 않은가? 그러나 나는 약간 토라진 목소리로 우리 먹는 반찬대로 해요 라고 허락을 했다. 교회 사무실 한쪽을 막은 것이 그 전도사님의 방이 되었다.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혹독하게 추운 방. 그날부터 그의 방의 불은 꺼질 줄을 몰랐다. 학교에 다녀온 후엔 매일 밤을 새우며 번역을 했다. 그 전도사님은 우리 먹는 대로 먹여서는 안 될 것 같았다. 그렇다고 우리 처지에 대단한 음식을 마련할 수는 없고 된장찌개에 바지락도 조금 더 넣고 김치찌개에 고기도 몇 점을 더 넣고 반찬은 잘해주지 못하니 밥만큼은 끼니 때마다 새로 지었다. 그는 언제나 예의 바르고 씩씩했다. 밥상에 둘러앉아 밥을 먹을 때면 사모님, 이 두부가 왜 이렇게 맛있죠? 하고 우리 아이들이 동의치 않는 얼굴을 하면 나만 맛있나? 하며 쑥스러워한다. 아이들은 때를 놓치지 않고 나만 맛있나? 로 합창을 한다. 나는 매일 밤 볼 수 있었다. 우리 식구들이 다 잠든 깊은 밤이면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끝이 없는 부모님의 빚을 안고 때로는 절망하고 때로는 힘들어서 울고 또 우는 그의 몸부림을.
단 하루도 편하게 잠자지 못하고 번역으로 밤을 새우던 시간이 일 년이 지났다. 그토록 어두운 기색 없이 밝고 씩씩하던 그는 어느 날 짐을 꾸렸다. 사모님, 이제 더 이상 못하겠어요. 돈 많이 주는 곳으로 가야겠어요. 저는 신실한 신학자가 되어 우리나라 신학을 지키고 후학을 가르치는 신학 교수가 되고 싶었어요. 대학원은 장학금으로 다녔지만 유학의 길은 어림없잖아요. 그럴 바엔 일찍 그만두고 법조계로 가야겠어요. 그동안 저에게 너무 잘해주시고 애쓰셨는데 실망시켜드려 마음이 아파요. 포기하지 말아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그 편하고 넓은 길 버리고 여기까지 왔는데 왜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어요? 더구나 전도사님이 돈이 없는 것을 매일 밤을 새우며 하나님께 신호를 보냈잖아요. 분명히 전도사님이 졸업을 하실 때쯤이면, 유학을 가야 될 때쯤이면 하나님이 유학 가는 길을 여실 거예요. 나의 간곡한 만류로 짐을 풀었는지 아니면 그것이 그의 진심이었는지는 모르지만 그는 또다시 밤을 새우는 생활을 계속했다. 교회에 한데 놓여있던 성능 나쁜 컴퓨터로 그의 나이 이십칠 세에 저술한 외우기 쉬운 헬라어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신학을 하는 모든 신학도들의 필수 도서가 되었다. 그렇게 또 한 해가 지나 대학원 졸업식을 며칠 남겨두었을 즈음 그는 얼굴이 상기된 채 교회로 달려왔다. 그러고는 내 손을 덥석 잡으며 사모님 고맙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그가 내놓은 서류는 네덜란드 캄펜 신학대학에서 장학생으로 선발된 통지문이었다. 학위를 받을 동안 사용할 이십오 평의 아파트, 비행기 티켓까지. 우리 식구 모두는 와, 하나님 너무 멋지세요. 전도사님 축하해요. 라고 하며 교회 바닥에 꺼지도록 뛰면서 기뻐했다. 그것만이 아니었다. 그곳에서 생활할 생활비는 횃불 장학금이 되어주겠다고 나섰다. 대학 교수들이 모아서 주는 횃불 장학금은 연간 만 달러로 그는 대학원 졸업식 참석도 못하고 유학의 길에 올랐다. 나는 배웅하고 돌아오는 길에 아이들에게 너희들도 유학 갈 때는 장학금도 주고 아파트도 내주고 비행기 티켓도 보내면서 오세요 제발 우리 학교에 와서 연구 좀 해주세요 할 때 못 이기는 척 하면서 유학길에 오르는 거야. 저 전도사님처럼 알았지? 하고 말했다. 아이들은 그렇게 되겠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다.
몇 년 후 학위 논문 서문에 남편과 나의 이름을 쓰고 또 써서 우리에게 고마움을 전했던 그는 수십 권의 번역서와 전무후무한 방대한 신학 서적을 저술했다. 영어, 독일어, 화란어, 히브리어, 헬라어 등 많은 나라 언어에 능통해진 이유가 무엇이었든지 그는 지금도 부모님께 효도하는 아들이다. 지금은 천안대학교 교수로, 수원신학교 교수로 우리나라 정통신학의 가장 참신한 교수로서 인정을 받고 있다. 그 교수님의 서재엔 지금도 여전히 밤새워 연구하는 정열이 있을 것을 안다. 나는 남편의 선택에 수정펜 세계로 잘 넘어가 준 것이 지금도 감사할 뿐이다. 내가 치른 대가에 비해 주님께서 갚으신 것이 비교할 수 없기 때문이다. 남편이 예견했던 대로 그분과 이 년 동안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생활한 우리 아이들이 그분을 똑같이 닮아가고 있다. 밥을 먹을 때는 감사하며 맛있게 먹는 것을, 공부는 최선을 다하여 하는 것을, 주님을 위하여 자기에게 유익한 것을 다 버릴 줄 아는 것을, 뜻을 품으면 포기하지 않는 것을, 유학하는 길은 그렇게 가는 것을.